자 이제 그만하자.
어? 자 이제 그만하재.
재원이까지만.
그럼 재원이가 제일 필요한 거야.
마지막에 하는 거야.
그 다음에 김, 김정환 일어나서
일어나시래요.
김정아 이제 그다음 일어나셔야지.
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서.
아, 내가 명대사를 알려줘야 되구나.
큰 소리로 해야 할머니 듣지.
어.
생신 축하드리고요.
어.
만수무강 하세요.
아이고
아유, 잘했어요.
그 다음에 우리 김내원 김내원.
이제 내원해.
이하 동문 생신 축하드리고 만수무강하시고
그런 게 어디?
나 따라하지 말아라.
건강하시면 좋겠어요.
어, 고마워.
아 우리 김민 김민
좋아?
김민.
할머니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?
그다음 우리 송아영.
송하영 응.
어, 당연히.
아유. 어, 우리 다 시집 가고 다 애 낳을 때까지 할머니 살아서.
그거 뭐 시집 갈 생각인가?
시집 가겠다는 얘기네.
우리 딸을 아까 말했던 우리 딸내미, 응?
아니 시집 갈 생각하고 있나 봐.
응.
우리 효선이 건강하고 수명장수하게 전부 다 사랑한다.
응. 송아린
할머니 생신 축하드리고 사랑해요.
사랑해.
응.
에이.
케이크 여기 가져와.
너 안 얘기 안 해?
졸업 케이크 같은 거 가져와.
야, 며느리들부터 해야지 빨리.
야 우리 우리도 해?
아, 당연히 해야지. 며느리들 막내.
아유 그냥 넘어갑시다.
알아, 얼른 하는 거야. 빨리 다 해.
건강하세요, 어머니.
그러면.
그럼 건강하세요.
아,
건강이 제일 최고지.
해야지.
어, 건강이 최고지.
어머니 건강하고 오래 사세요.
아유, 건강은 고마워.
예, 예, 예. 일단 건강하셔야 됩니다.
아이고, 어, 건강은
그다음에 장
예, 예, 예.
고마워. 어.
작은 아들.
그리고 마음 편안하게 가지시고.
자네들, 응, 애들 자식들이 다 이렇게 저게 해줘서 나 정말 행복하다.
예. 마, 마음이 평화로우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
어, 행, 어, 행복해, 행복해.
예.
응.
다 마찬가지입니다. 다 마음이 좀 여유 갖고 평화로.
해마다 이렇게 나를 생일, 생일을 이렇게 챙겨줘서 고마워, 고맙네.
엄마 안 했는데. 엄마 안 했는데?
아니 막내 나 엄마한테 막내야.
했어, 너 다 했어.
막내 안 했잖아. 여기는 아들들이 안 했잖아. 아들들이.
소리 주지 말고, 어.
오래오래 그냥 잔소리 하세요. 그냥 오래오래.
아,
어쩌면 명언이네.
소리 좀 주지 말고. 아유,
친아들.
아, 올해도 건강하시고요.
어, 고마워.
내년에는 더 젊은 모습으로 뵙기를 기원하겠습니다.
어, 고마워.